네, 안녕하세요. 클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최근 로봇 테마에서 대장급 흐름을 보이면서 또 상승이 엄청나게 강력하게 나오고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궁금한 거는 이거 어디까지 올라갈지, 우리가 언제 팔아야 될지, 혹은 지금 사도 될지 뭐 이런 것들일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런 것들 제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있죠? 아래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클로봇을 제가 지금까지는 계속해서 이제 매수를 해야 된다, 이거 더 올라간다, 이렇게 보는 관점이었어요. 자, 그래서 아직은 목표가 달성 못했다, 더 올라간다라고 보는 관점이긴 하는데, 이번에 상승이 나왔을 때요, 저는 이제 매도를 해야 된다, 절반이라도 좀 팔아놔야 된다 라고 봅니다. 왜냐면 지금 나오는 상승이 우리가 지금까지 기다렸던 상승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클로봇을 자 그냥 올라갔을 때 팔아야 된다 라고 얘기하면 제 말 믿을 거예요, 안 믿을 거예요? 여러분들 안 믿을 수도 있겠죠. 네, 여러분들, 저는 클로봇이란 종목을 뭐 하루 이틀 매매를 해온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올려드린 영상들을 보면은 80개가 넘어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언제부터 올려드렸냐면은 작년부터 11월 달, 뭐 12월 달 매달 영상 올려드리면서 우리 채널에서 매매를 했던 주력주란 말이에요. 클로봇은 주력주다. 근데 지금까지는 제가 계속 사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는 한번 팔 거라고 하니까 그 이유가 뭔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보고 판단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혹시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있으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래서 지금 상승이 끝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아직은 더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부터는 우리가 어디서 팔지를 이거는 미리 좀 생각을 하고 있자라는 거고, 자, 일단은 더 간다라고 봐요. 왜냐하면은 지금 로봇 테마가 너무 센데 여러분들 그 중에서도 클로봇이 진짜 세거든요. 지금 이제 전일 봤을 때 거래대금 2위, 그리고 오늘 1위죠. 코스닥에서. 그래서 지금 시장의 주도 테마가 이 로봇주인데 그 중에서도 이제 대장급 종목이 클로봇이니까 이거는 우리가 완전히 꺾일 때까지는 계속해서 이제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거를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 이거를 봤을 때, 자, 이 개념을 좀 알아야 되거든요. 세력의 매수와 매도라는 개념을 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어떤 종목이든 상승을 주도를 하는 주포가 있다. 그래서 그런 주포들이 움직일 때 주가는 올라가고 주포들이 매도를 하면 주가는 떨어진다. 자, 이걸 알아야 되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뭐 간략하게만 지금 알려드려보면은, 자, 주포들이 매수를 해요. 빨강선 화살표 보이시죠? 그럼 어떻게 돼요? 주가는 올라가요. 주포들이 매수하니까 주가 어떻게 돼요? 주가 올라가죠. 자, 그래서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아직은 주포들이 팔았다라는 신호가 안 떴어요. 근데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신고가를 또 뚫어냈다 보니까 위로 매물대가 아예 없는 게 장점이다. 그래서 얘가 올라갈 때 이제 거래가 많이 들어왔는데 고점이 나오려면요, 이 들어왔던 물량이 팔고 나가는, 뭐 윗꼬리 달고 내려오거나 음봉으로 이제 눌리는 그런 캔들이 출현을 해야 이게 팔고 나간다라는 신호가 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흐름이 안 나왔다라는 거니까 아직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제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매도 지점이 있어요. 그래서 뭐 이거는 바뀔 수는 있는 거지만 어쨌든 간에 그 목표로 하는 지점이 어디냐, 바로 이 노란색 선이에요. 그래서 올라갔을 때 이 노란색 선 닿는 지점이 이제 단기 저항대로 작용을 하면서 주가가 여기서 맞고 떨어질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클로봇의 목표가는 한 46,000원 정도 돼요. 그래서 목표가를 46,000원을 잡고 볼 건데, 여러분들 이게 여기서 무조건 팔아야 된다가 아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좀 끝까지 보셔야 돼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장대 양봉이 한 방에서 두 방 정도 나오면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목표가 좀 달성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직은 한두 방 정도는 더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고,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흐름은 두 개겠죠. 바로 올라가서 목표가 달성하거나, 그러면 이제 매도를 하거나, 혹은 올라가다가 눌림이 나와요. 조정이 나오면서 또 잠깐 주가가 쉬었다가 목표가 찍으러 갈 수가 있어요. 그럼 바로 올라가면 그냥 파는 거고, 만약에 이제 눌려요. 그러면은 단기 급등 타점이 또 나올 수가 있다. 그럼 우리가 지금부터 이제 매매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면 되냐면, 자, 바로 올라가요. 그럼 목표가 달성했을 때 뭐 절반이라도 좀 수익 실현할 예정이고, 바로 안 가고 주가가 쉬어요. 그러면 단기 급등 타점 올라가기 전에 한번 또 잡아볼 수 있는 타점 나오겠죠. 자, 여러분들 지금 클로봇도 그렇지만 이 시장의 이제 테마의 분위기를 보면은 로봇주들이 지금 상승이 안 죽어요. 그래서 이게 완전히 끝날 때까지는 저는 계속 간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목표가 달성했을 때 한 번에 다 파는 게 아니라 절반만 이제 수익 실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눌렸을 때 다시 잡던가, 아니면 이제 조정 구간에서 또 올라갈 수 있는 흐름 나오면은 다시 또 비중 채워 넣는 그런 이제 매매 전략을 좀 써볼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제 클로봇 이거 사야 된다 팔아야 된다 얘기를 할 때 집중을 해봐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이거 우리 채널에서 주력주로 매매하던 종목이었잖아요. 그래서 올라간다 올라간다 얘기를 했었는데 이거를 상장했을 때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근데 진짜 올라갔잖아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이제 같이 매매도 해왔고 또 많이 올라왔는데, 지금부터는 우리가 매도도 한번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올라가기 전에 마지막 급등 타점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니까 지금부터는 우리가 클로봇 매매할 때 진짜로 집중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클로봇 한 번 더 매수를 하거나 이거 매도하는 날 제가 알려드릴 건데, 제가 물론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영상으로도 올려드리긴 하지만요, 이거 영상만 올려드리면 꼭 이거 못 샀다 못 팔았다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거 사야 된다 팔아야 된다 하는 타점 나왔을 때 이거 타점 알림 문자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이 있으면 지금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만 이거 보내드릴 거니까, 그래서 구독자분들은 제가 이거 어떻게 보내드릴 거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어요. 010-6790-5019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딱 남겨두세요. 그러면 문자 남기신 분들은 이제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또 제가 매수할 때 매도하는 날 이거 팔자 사자라고 이제 알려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내가 클로봇을 지금 한 주라도 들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타점, 지금부터 나온 타점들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팔자 사자 하는 데서 꼭 다 따라할 필요는 없겠지만, 그래도 제가 이제 말을 할 때는 근거를 가지고 얘기를 하니까 이 근거, 이유를 한번 들어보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제 클로봇을 주력주로 매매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린 이유가 뭐예요? 자, 이거는 주봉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자, 얘는 보면은 이 주포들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정말 크게 올라간다 라고 제가 이제 앞전부터 말씀을 드려왔는데, 뭐 클로봇도 그랬지만, 자, 저희 채널의 주력주들은 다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왔거든요. 그래서 클로봇이 거래대금 1위였고 2위가 뭐였어요? 자, 원익홀딩스였죠. 얘도 보면은, 자, 보면은 주포들의 움직임 포착되면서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근데 이거 지금이야 이렇게 많이 올라오니까, 가파르게 올라왔으니까 사람들이 관심 많이 갖지. 뭐 이럴 때는 사람들이 관심이 지금처럼 많지는 않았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저는 이제 원익홀딩스 저희 채널을 검색해보면 이것도 50개가 넘는 영상들을 올려드렸어요. 자, 이 얘기는 뭐예요? 자, 지금 이렇게 상승 나오기 전에 바닥에 있을 때부터 이거 올라갈 거다라고 얘기를 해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주포들의 움직임 포착되었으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 채널에서는 주력주로 매매를 하고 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 주력주들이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부터는 슬슬 매도 타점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아, 이거 이때 샀어야 된다 이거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뭐예요? 아, 이렇게 주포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는 종목들은 정말 크게 올라가는구나. 그래서 뭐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이거 이제 이때가 주가가 이제 뭐 2,000원대였으니까 2,000원, 3,000원이었으니까 지금 주가 몇 배 올랐어요? 뭐 한 7배, 8배 이렇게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 종목들을 주력주로 매매를 해야 또 우리가 큰 상승을 수익을 낼 수 있는 거니까 지금부터 우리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있으면 이런 거를 주력주로 매매를 해보자라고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매매를 하던 주력주들, 이 로봇 테마주들 이제 슬슬 또 매도 타점 나올 거니까 이거 팔고 나면 뭐예요? 그 다음 주력주로 또 넘어가야죠. 지금부터 세력의 매집 타점 뜨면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그래서 이제 조만간 이거 팔고 또 넘어가려고 하는데, 네, 여러분들 제가 물론 영상도 올려드릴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영상만 올려드리면 뭐가 주력주인지, 뭐가 중요한 건지, 언제 사야 되는지 정확히 모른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 주력주 매집 들어갈 때, 자, 이거 주력주니까 매집 들어가요 라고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010-6790-5019. 자, 저한테 이제 뭐라고 보내주셔야 되냐면 황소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두시면 돼요. 그래서 저한테 꼭 황소라고 문자 남기셔야 황소 주식에서 매매하는 주력주들 타점 나왔을 때 제가 또 공유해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다음 주력주 이제 진입 같이 해보실 분들은 황소라고 꼭 남기셔서 타이밍 늦지 않게 잘 따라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클로봇 이거 세력들이 사면 주가는 올라간다, 세력들이 팔면 주가는 떨어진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예시도 좀 알려드리고 이거 개념을 설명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클로봇 매매 전략 핵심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100만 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6월 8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6월 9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6월 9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5월 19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5월 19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클로봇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일단은 클로봇이 지금 로봇 테마에서 거래대금 1위고 대장주인 만큼 아직은 상승 안 끝날 거다. 왜냐면 얘가 내려가면 다른 종목도 다 내려가야 되거든요. 근데 로봇 테마가 아직 살아있으니까 뭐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세력의 매수 타점 뜨고 급등, 세력의 매수 타점 뜨고 급등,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자, 그럼 이번에 세력의 목표선, 목표가 달성하는 지점이 어디라고 했어요? 한 46,000원 정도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의 1차 목표가 46,000원인데, 자, 간혹 근데 이 목표가를 뚫어내는 종목들이 있어요. 이 정말 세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이 목표가를 뚫어내고 또 추가 상승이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서 이번에 올라갔을 때 여기서 한 절반 정도 매도를 하고 눌리면 다시 사는 거고, 여기서 바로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도 올라갔을 때 다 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번 상승이 나왔을 때 고점을 찍고 내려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거 고점 찍었을 때 못 팔면 정말 난리 나거든요. 왜냐면 이게 상승 나온 다음에 주가 횡보하고 본격적인 상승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 상승. 그래서 이번 슈팅 때 우리가 다 팔고 전부 다 수익 실현하고 나가는 걸 이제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올라갔을 때 우리가 이제 매도 타점도 좀 집중해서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나오는 단기 급등 타점이라던가 혹은 올라갔을 때 이제 매도 타점도 반드시 집중을 해봐야 되는 시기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두시고 제가 이제 전달해드리는 타점들 내용들 꼭 챙겨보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거 사야 되는데 못 사고 급등해버리거나 못 팔고 떨어져 버리거나 이러면 안 되니까 제가 타점 알림 문자도 챙겨드린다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내가 클로봇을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꼭 저한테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010-6790-5019 저한테 문자로 이제 구독이라고 꼭 남기셔서 타점 나왔을 때 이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안 남겨두시면 제가 여러분들 번호를 모르니까 타점 나왔을 때 못 알려드려요. 그래서 이제 구독이라고 꼭 남기셔서 타점 나왔을 때 또 같이 이제 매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클로봇 이제 매도할 때까지 같이 매매 계속 이어나갈 거니까 또 이번 주도 집중해서 타점들 잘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